자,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괄호 일 번부터 봐주시면은 어, 두 점 주어졌고요. 두 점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를 지나고요. 어, 다음 직선에 평행한 직선. 자, 그러면은 점 P 지나는 점 주어졌고요. 그리고 이 직선에 평행하다라는 것은 이 직선으로부터 방향 벡터 끌어내신 다음에 어, 방향 벡터와 지나는 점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. 음, 그러면 일단 어, 내분점 먼저 공식 써서 구해주시면은 삼 대 일인 거니까 삼, 일, 삼, 일, 콤마 삼, 일, 삼, 일 그리고 삼한테 해당하는 B거 곱해주죠. 그래서 삼 곱해주고 이 곱해주시고요. 일한테 해당하는 A거 곱해주시면은 마이너스 일 곱해주시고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시면 되겠다. 그리고 내분점이니까 더해주시면은 내분점의 좌표가 구해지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분모 사고요. 분자 팔이니까 이 콤마 되겠고 분모 사고요. 분자가 사니까 일 되겠네요. 그래서 이 콤마 일 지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매개 변수로 나타난 직선의 방정식으로부터 t의 계수 그리고 t의 계수를 가지고 방향 벡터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방향 벡터 주어졌고 지나는 점 알고 있으니까 직선의 방정식 완성해 주시면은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분의 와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번입니다. 두 점 주어졌고요. 그리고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 Q와 그 다음 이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점 Q는 구하면 되고요. 또 다른 점 하나가 주어졌어요. 그러니까 점 두 개가 주어졌죠. 그러면 이 점 두 개를 이용해서 방향 벡터 끌어내시고 그 중에 하나를 지나는 직선 해주시면 직선의 방정식 구해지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려면 일단 외분하는 점 Q의 좌표 구하기 위해서 삼 대 이니까 삼, 이, 삼, 이 써주시고 콤마 삼, 이, 삼, 이 써주시고, 자, 삼한테다가는 B거 곱해준다는 얘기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해주시고 마이너스 이 곱해주시고요. 자, 이한테다가는 A거, 그래서 삼 곱해주시고 이 곱해주신 다음에 외분점이니까 빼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분모 일입니다. 분모 일이고 분자 계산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구 되겠고요. 분모 일입니다. 분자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십 되겠네요. 그래서 삼 대 이 외분점의 좌표 Q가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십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직선, 그러면 요 점을 C로 잡아주시면은 뭐 씨큐 벡터가 방향 벡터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성분 구해주시면은 마이너스 십일, 마이너스 십일 뭐 하셔도 되겠고, 여기서 요거 빼셔도 되겠네요. 그쵸? 아무튼 방향 벡터 구해냈고요. 얘가 방향 벡터가 될 거고, 지나는 점 뭐 이거 이용하셔도 되겠고 이거 이용하셔도 전혀 문제가 안 되겠습니다. 자, 방정, 방정식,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 주시면 마이너스 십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는 요 점을 지난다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마이너스 십일분의 어, y 마이너스 일 되겠고요. 자, 좌변 우변 마이너스 십일 약분해 버리시면은 x 마이너스 이는 자, x 마이너스 이는 뭐 y 마이너스 일 하셔서 마무리 하시던가 아니면 조금 더 정리하셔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